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월 15일 월요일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당신의 세상에 영향을 끼치십시오. 고린도후서 3장 2절 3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 자신은 모든 사람에게 알려지고 읽혀지도록 심령에 기록된 우리가 추천하는 편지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먹이 아닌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돌판에 쓴 것이 아니라 인간 심령의 판에 쓴 다음에 우리가 전한 그리스도의 편지임을 보여준다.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에 대해 잘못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기독교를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라고 말하며 또 다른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들은 교회에 가는 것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교회에 가긴 하지만 사실 이런 것들은 기독교를 제대로 정의하지 못합니다. 기독교는 인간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생명이 밖으로 역사하는 것입니다. 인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인성 안에 있는 신성이 날마다 걷는 것, 곧 하나님께서 인간 안에서 날마다 걸어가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입니다. 기독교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삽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당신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의 표현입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사는 방식은 진짜 당신을 반사해야 합니다. 당신은 그리스도께서 아버지 영광으로 말미암아 죽은 자들로부터 살아나셔서 오늘도 살아계신다는 증거를 생생하게 제시하시는 증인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설명하면서 우리가 살아있는 편지라고 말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당신의 삶을 읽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말과 행동과 태도가 그리스도의 생명을 주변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전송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왕국의 은혜와 영광으로 당신의 세상에 영향을 끼치십시오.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당신의 세상에 속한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십시오. 그것이 바로 당신의 부르심이며 목적이자 삶입니다. 예, 굉장히 본질적이고 중요한 말씀을 오늘 여기 나누고 있습니다. 기독교란 무엇인가? 우리가 많은 사람들과 전도할 때나 안 믿는 사람들 혹은 믿는 사람들 만날 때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지 궁금할 때 우리가 물어봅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인이십니까? 라고 하면은 예, 저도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대답하기도 하고 예수 믿는 분이십니까? 예수 믿으세요? 라고 또 하면은 묻기도 하면은 10중 8구는 예, 저도 예수 믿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많은 경우에는 예, 저도 교회 다녀요. 그렇게 해서 우리 하는 전도 행위를 또 예수를 믿는 사람인가 라고 물어보는 것을 교회를 다니고 있는지 아니면 다른 말로 해서 자기 교회 다니게 하려고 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한다고 생각해서 그런지 교회를 다닌다, 절에 다닌다, 성당에 다닌다 이렇게 한국 사람들은 이 다닌다는 표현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여기 세 가지로 얘기했지 않습니까? 우리 기독교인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혹은 교회에 가는 사람 이렇게 한다고 했는데, 사실 여기 바로 교회에 가는 것이 제가 방금 얘기한 그런 경우죠. 우리는 교회를 간다는 말은 사실 이건 가장 틀린 말입니다. 틀리면서도 우리는 자꾸 쓰는데 정말 이 말을 틀린 말인 줄 알고 자꾸 쓰는 것 참 이거 곤란합니다. 우리는 예배당에 가지 교회에 가지 않습니다. 교회는 성도들이 모인 그 성도의 공동체를 교회라고 하지 어떤 건물을 교회라고 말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성당이란 말이 훨씬 더 좋은 말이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개신교에서는 예배당이란 말을 쓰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다 맞는 말이죠. 우리가 예배드리러 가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또 우리가 성도들이 모임인 교회를 우리가 인정합니다. 그러나 오늘 여기 그리스도인들이 믿는 기독교에 대한 진정한 정의는 인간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생명이 밖으로 나타나는 것이다. 즉 거듭나는 것에 대해서 얘기했죠. 우리는 영이요 혼을 가지고 있고 몸 안에 살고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우리 영은 죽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영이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셨던 그 영이, 하나님의 영이 우리 죽은 영을 살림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드디어 그리스도의 생명이, 하나님의 생명이 이제 우리 안에 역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은 하나님의 생명이 없는 것이고 그리스도인만 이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 여기 정의하기를 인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것이다 이렇게 했어요. 예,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가 아무도 없었습니다. 모든 죄인은 하나님 앞에 의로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고 했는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시고 우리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시고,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우리 옛사람도 이제 새 사람도 다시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의로운 자로, 의인으로 하나님의 의를 선물로 받아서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인이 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시고 자기 의를 우리에게 선물로 하셔서 하나님 앞에 어떤 두려움이나 정죄감이나 열등감이나 죄책감 없이 설 수 있는 그런 하나님과의 관계의 관계를 만들어서 그래서 하나님을 드디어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 된 관계. 그래서 하나님이 의가 나타나는 삶이다라고 했고요. 세 번째는 인성 안에 있는 신성이 날마다 걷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과 성령이 우리 삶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과 성령의 열매와 성령의 역사들이 우리 그리스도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인간 안에서 날마다 걸어가는 것이다. 그리고 물론 하나님의 생명과 우리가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하는데 결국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행동과 생각과 우리 습관과 우리 삶의 모든 것은 결국은 인격과 이 모든 것은 결국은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느냐, 우리가 생명과 하나님의 생명과 성령이 우리 안에 있다 하더라도 우리 생각이, 우리의 가치관이 여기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관과 같지 않다면 우리 안에 계신 생명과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의 역사가 결국은 우리나라는 개인의 생각과 의지와 선택에 의해서 다 그냥 무시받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생각하고 말씀을 믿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결국은 바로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의 생명과 성령의 역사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으로 표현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우리 삶을 통해서 나타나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우리가 바로 그리스도의 편지다 이렇게 바울은 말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우리가 주는 소책자나 우리가 주는 이 말씀의 실제나 뭐 심지어 성경을 준다고 해도 잘 읽지 않죠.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내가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를 내가 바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타낼 때 우리야말로 살아있는 편지다라고 오늘 본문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말과 행동과 태도와 우리 삶 전체가 우리가 표현하는 모든 사랑이 바로 편지라고 볼 수 있죠. 사람들은 책을 읽는 것이 아니라 성경 읽는 것이 아니라 안 믿는 사람들은 또 읽어도 잘 모르고 결국은 믿는 사람들이 말과 그들의 삶과 그들이 전해주는 기쁜 소식을 통해서만 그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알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했습니다. 참고 성경으로 골로새 1장 26, 27절 아주 유명한 구절이죠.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춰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과거에는 정말 감춰졌던 비밀이 드디어 나타났는데 그 비밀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바로 이 비밀이라는 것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광의 소망이니라. 바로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시고 또 그리스도의 말씀과 생명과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성령이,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를 통하여 나타나도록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광의 소망이다. 그냥 하나님이 영광이 우리 안에 거하신 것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날 수 있다. 그렇게 말했어요. 또 참고성경으로 에베소서 5장 1절도 추천했습니다. 에베소서 5장 에베소서 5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그렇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한 것 같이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부어졌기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사랑받는 자녀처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면서 사랑으로 행하라.
요한일서 3장 10절 말씀도 여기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3장 10절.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의로운 관계를 가지고 옳은 일을 행하며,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랑을 나타내는 것이 마땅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늘아버지, 저를 신성의 표현이요 아버지 말씀이 나타나는 것으로 만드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저는 제 삶이 하나님의 의의 표현임을 의식합니다. 예수님이 지금 그러하시듯이 저도 이 세상에서 그러합니다. 저는 세상을 향해 뻗으신 하나님의 팔입니다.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아가십시오.